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지금 바로바로 또 피파 월드컵 또 새로운 주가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자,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자, 메인에 가보시면은 뭐 똑같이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xabi alonso 선수 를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자, 좀 있으면은 또 이렇게 비디치 선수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자, 보게 되시면은 또 보너스 상품은 또 이따가 뽑아 볼 거고요. 주말 랭킹 같은 경우는 토요일 날에 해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요것도 받으면 좋죠. 자, 그러면 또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이 선수들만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보상 탭으로 돌아가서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이 F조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우리 사비 형이 또 요렇게 나왔고요. 자, 요즘에 일본 미나미노 뭐 선수도 여기 있네요. 자, 일단은 이 F조에서 뭐 페리시치 뭐 선수도 여기 있네요. 페드리 선수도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105짜리 선수 우리 덕배형을 얻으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토마스 밀러 선수도 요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자, 토마스 밀러 형도 지금 사진으로 보니까 나이가 조금 지긋하게 조금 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한 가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지난주와 같지만요.
자, 일단은 xabi alonso 형님, 네, 일단은 107짜리 선수 또는, 네, 우리 105짜리 선수 2명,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07짜리 선수를 획득하느냐, 아니면 105짜리 선수 2명을 획득하느냐, 선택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보게 되시면은요. 네. 자, 또 보너스 상품에 가가지고 어떤 선수들이 나왔냐? 쿠르투아 선수도 요렇게 나와 있고요. 우리 hakimi 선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미 선수도 나와 있고요. 자, 한번, 네, 이따가 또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 프로그램 선수를 보게 되시면은, 네, 쿠르투아 선수와, 자, 그 다음에 키미 선수, 그리고 hakimi 선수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우리 노이어 선수도 나와 있고, 데이비스 선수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모라타 선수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또 스토어에 보게 되면은요, 화폐 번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한 번씩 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돌아가서 보너스 상품으로 가게 되면은요. 자, 많이 모였네요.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연 모로코 CM 모로코. 네, 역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고요. 우리 덕배형, <laughs> 저런 덕배형 말고 딴 덕배형 주지. 자, 초기화 한번 하고요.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laughs> 우리 무소속형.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예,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보석은 나왔지만 90짜리 선수는 나오지 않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모로코 CM 모로코. 아까 또 그 사람 같은데, 아이고 더 낮아졌네요. 예, 90짜리 선수는 나오긴 했는데 약간 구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5개씩 나눠서 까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또 갑니다. 모로코 CM 모로코. 안 속는다 이제. 그치, 또 나왔지 너. 에휴, 네, 뭐 이렇더라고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이야, 이 정도면은 네, 무료로 한번 요렇게 바꿔주고요. 자, 또 교환에 가가지고 또 확인을 또 해볼게요. 교환. <laughs> 네, 교환을 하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역시 안 나왔고요. 역시 안 나왔고요. 아하, 센터백 이타쿠라. 네, 이타쿠라 선수 90짜리 선수를 획득하긴 했지만, 예, 만족은 아직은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또 보게 되면은 또 95짜리 선수 하나랑 100짜리 선수를 또 획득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또 볼게요.
No, no. 자, 100짜리 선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 마르틴 가격이 네, 그렇게 좋진 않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마무리된 것 같고요. 한번 해볼까요? 요거 교환. 모로코 레프트백 모로코. 네. 레프트백. 요즘에 월드컵을 볼 때 모로코 선수가 꽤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 갈갈 해버리자. 스페인 센터백 레포르테, laporte 선수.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네, 영상을 맞춰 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는 이제 한 것 같으니까, 네, 심심하니까 요거 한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좋은 게 안 나오네요. 네. 망했네요. 어찌됐든 요렇게 해서 네, 세 번째 영상을 이제 맞춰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별게 다 나왔구나, 요것도. 요거 한번 뽑아볼까요? 심심하니까.
네, 98짜리 선수. 와, 이거 3000이나 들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사우디인가 보네. 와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laughs> 한 번만. 오! 미쳤다! 와! 와! 실화야? 야, 미쳤습니다, 여러분. 네. 와, 진짜 미쳤네. 이걸 뽑아버렸네, 이걸. 와. 5%인데 그래도 꽤 높은데, 기분이 째지는데요, 이 정도면? 이야, 미쳤네. 좋아요. 야, 기가 막히네요. Very nice. 좋습니다. 좀 바꿔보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은 베론 선수를 획득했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아, 그리고 패스가 나왔네요. 예, 미드필더 패스가 나왔는데 그거를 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미드필더 패스가 여기 있네요. 아, 수비수 패스죠. 자, 수비수 패스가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리디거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베른도 얻었겠다. 여기서 영상을 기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